안녕하세요. 슈퍼트레이더입니다. 슈퍼트레이더 댓글을 보면 가장 문의가 많은 질문이 바로 볼린저 밴드와 RSI입니다. 조회수 또한 월등히 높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두 지표는 그만큼 투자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보조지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볼린저 밴드와 RSI를 조합한 최적의 설정값을 알아보고 볼린저 밴드와 RSI를 결합한 새로운 트레이딩 지표의 매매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100억 트레이딩 고수들의 매매법 전자책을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은 구독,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 신청해 주세요. 볼린저 밴드와 RSI를 조합한 매매법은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 만큼 직관적이면서도 비교적 높은 승률을 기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트레이딩뷰 차트 상단에서 지표를 클릭한 뒤 볼린저 밴드를 검색해 차트에 추가해 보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가격의 지지선과 저항선을 시각적으로 파악하는 데 유용한 도구입니다. 일반적으로 지지와 저항선은 직선으로 표시되기 때문에 시장의 가격 변화에 따라 지지 저항선이 달라지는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볼린저 밴드는 시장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변하는 지지 저항선을 표시해준다는 점에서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볼린저 밴드를 활용해 실전 매매에 최적화하기 위해 설정을 눌러 길이를 20에서 30으로 변경해줍니다. 또 표준 편차가 기본값인 2로 설정되어 있는지도 함께 확인해주세요. 이제 볼린저 밴드의 구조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중심선은 바로 이동평균선인데요. 아까 길이를 30으로 바꿨기 때문에 이 중심선은 30 이동평균선이 됩니다. 즉, 최근 30개의 캔들 값을 평균을 내어 연결한 선입니다. 그리고 양쪽 바깥에 위치한 선들은 표준 편차선인데요. 설정창에서 이 표준 편차 값을 3으로 바꾸면 밴드폭이 넓어지고 1로 설정하면 밴드폭이 좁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기본값인 표준 편차 2로 놓고 매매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RSI 지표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트레이딩뷰 차트에서 RSI를 검색해 상대 강도 지수를 차트에 추가해 주세요. 설정은 길이를 기본값 14에서 13으로 변경해 줍니다. 그리고 RSI와 함께 표시되는 이동평균선은 시야를 방해할 수 있으니 제거해 주겠습니다. RSI는 현재 가격이 과매수 상태인지 아니면 과매도 상태인지를 판단할 수 있게 도와주는 지표입니다. 일반적으로 RSI가 70을 넘으면 과매수 구간에 진입한 것으로 보고 반대로 30 이하로 내려가면 과매도 구간에 진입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RSI와 볼린저 밴드를 함께 사용하면 강력한 시너지가 발생하는 이유는 바로 RSI는 선행지표, 볼린저 밴드는 후행지표라는 특성 때문입니다. 선행지표란 가격 변동보다 먼저 움직이면서 향후 흐름을 미리 예측할 수 있는 지표를 말합니다. 따라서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되기 전 RSI가 먼저 위로 꺾이며 추세 반전의 신호를 미리 보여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무조건 선행지표만 쓰면 되는 거 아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건 조금 위험한 오해입니다. 선행지표는 가격보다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초기에 흐름을 예측하는 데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노이즈가 많고 잘못된 신호가 나올 가능성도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볼린저 밴드처럼 후행지표는 가격 변화보다 다소 늦게 반응합니다. 대표적인 후행지표는 이동평균선을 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후행지표는 가격보다 늦게 반응하지만 그만큼 신호의 정확도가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후행지표에서 매수 타점이 나왔다고 해도 이미 가격이 한참 올라간 뒤일 수 있어 기회를 놓치기 쉬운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선행지표인 RSI와 후행지표인 볼린저 밴드를 함께 활용하면 빠르고 정확한 타점을 잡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와 RSI는 평균 회귀라는 공통된 원리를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평균 회귀란 가격이 일시적으로 위나 아래로 크게 움직이더라도 결국 다시 평균값으로 돌아가려는 경향을 의미합니다. 만약 가격이 한쪽 방향으로 극단적으로 이탈하면 이후에는 다시 중심선 쪽으로 되돌아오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격이 볼린저밴드 상단을 강하게 돌파했다면 다시 중심선으로 되돌리려는 움직임을 노려 매도 포지션에 진입하고, 반대로 가격이 볼린저밴드 하단에 닿았을 때는 이후 중심선을 향한 반등을 기대하며 매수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이번에도 캔들이 볼린저밴드 상단을 터치한 상황에서 중심선 방향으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매도 포지션에 진입했습니다. 하지만 예상을 깨고 가격이 급등했죠. 이때 RSI를 확인해보니 아직 70을 넘지 않은 구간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볼밴 하단까지 가격이 하락한 상황에서 중심선 방향으로 반등을 기대하며 매수 포지션에 진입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가격은 예상과 달리 급락했고 RSI를 보니 아직 과매도 구간까지는 도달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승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단순히 볼린저밴드 하단에 닿았다는 이유만으로 진입하는 것이 아니라 RSI가 30 이하, 즉 과매도 구간에 함께 위치할 때만 매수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도 포지션도 마찬가지로 볼린저밴드 상단에 닿고 RSI 값이 70 이상일 때만 진입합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 5분봉 차트에서 가격이 볼린저밴드 하단까지 하락했더라도 RSI가 아직 30 위에 있다면 매수 포지션에 진입하면 안 됩니다. 조금 더 기다렸다가 볼린저밴드 하단에 위치하면서 RSI도 30 이하로 내려갔을 때 매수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그 후 실제로 캔들은 중심선을 향해 상승하며 평균 회귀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볼린저밴드 상단을 터치한 상황에서 RSI가 70 이상으로 상승했습니다. 이 조건이 갖춰졌기 때문에 매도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이때는 볼린저밴드 하단에 닿았지만 RSI가 30 위에 있기 때문에 익절을 하지 않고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볼린저밴드 하단에 닿으면서 RSI가 30 밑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 포지션을 전량 익절하고 매수 포지션으로 전환하겠습니다. 이후 볼밴 상단을 터치하고 RSI가 70선에 도달했을 때 매수 포지션을 전량 익절한 뒤 매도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다시 볼밴 하단을 터치하고 RSI가 30 이하로 내려왔을 때 매도 포지션을 익절하고 매수 포지션으로 갈아탑니다. 그리고 장대 양봉이 발생하며 볼밴 상단을 강하게 돌파하고 RSI도 80까지 상승했을 때 매수 포지션을 익절한 후 다시 매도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예상과 달리 가격이 계속 상승해 결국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매매 구간을 크게 나눠보면 횡보 구간과 상승 추세 구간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횡보장에서는 볼밴, RSI long short 전략이 효과적이었지만 추세가 형성되기 시작하자 오히려 손실이 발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횡보 구간과 추세 구간의 차이를 살펴보면 횡보장에서는 볼린저 밴드의 폭이 상대적으로 좁고 밴드의 기울기도 거의 평행하게 유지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추세장이 시작되면 볼린저 밴드가 서서히 벌어지기 시작하고 밴드 간격이 확연히 넓어지면서 방향성 있는 흐름을 보이게 됩니다. 따라서 볼린저 밴드의 폭이 넓어지는 구간에 진입한 뒤에도 볼밴 RSI 조합으로 롱 숏 매매를 반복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이번에는 좁은 횡보 구간을 보이다가 볼린저 밴드가 점차 벌어지면서 하락 추세로 전환되는 모습입니다. 이때 볼린저 밴드 하단 밴드를 터치하며 RSI도 30 이하로 하락했는데요. 원래라면 이 구간에서 매수 포지션에 진입해야 할 수 있지만 하락 추세가 시작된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하락 가능성을 고려해 조금 더 기다려보기로 합니다. 역시나 일시적인 반등 후 다시 저점을 깨며 하락이 이어졌고, 그런데도 RSI는 오히려 저점이 높아지는 형태를 보였습니다. 이런 경우를 상승 divergence라고 부르는데요. 이는 가격은 낮아지지만 RSI는 높아지는 현상으로 하락 추세가 마무리되고 반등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입니다. 따라서 이 지점에서 매수에 진입했고 이후 실제로 상승 흐름이 전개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또다시 좁은 횡보를 이어가다 볼린저 밴드가 점점 벌어지면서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볼린저 밴드 상단 밴드를 터치하면서 RSI가 70을 넘었지만 상승 추세가 언제 끝날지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보기로 합니다. 역시나 가격은 고점을 갱신하며 더 상승했는데 이때 RSI는 오히려 이전보다 낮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하락 divergence라고 부릅니다. 즉, 가격은 상승하지만 RSI는 하락하는 패턴으로 이는 상승 추세가 끝나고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따라서 이 지점에서 매도 포지션에 진입했고 이후 실제로 가격이 하락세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통해 우리는 기존의 볼린저밴드 RSI 전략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divergence를 함께 활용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실제 매매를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명확한 상승 divergence나 하락 divergence의 타점은 자주 나오지 않는다는 것도 직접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볼린저밴드와 RSI 전략의 단점을 보완하면서도 더 자주 명확하게 매매 타점을 포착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된 지표, 바로 슈퍼 RSI 볼린저밴드 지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슈퍼 RSI 볼린저밴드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24시간 편리하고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슈퍼트레이더 자동 매매봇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해주세요. 먼저 슈퍼 RSI 볼린저밴드의 상단 부분은 기존 볼린저밴드와 동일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하단은 RSI처럼 단일 색상이 아닌 총 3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녹색 구간은 상승 추세를, 빨간색 구간은 하락 추세를, 회색 구간은 횡보 혹은 추세 전환이 발생한 가능성이 높은 구간을 나타냅니다. 또한 수치상으로도 RSI와 동일하게 기준선 50을 중심으로 70 이상은 과매수, 30 이하는 과매도 구간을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이제 일반 볼린저밴드 RSI 조합과 슈퍼 RSI 볼린저밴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1시간 봉인데요. 참고로 슈퍼 RSI 볼린저밴드를 주식, 코인, 구분 없이 분봉, 시간봉, 일봉 등 모든 시간 프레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먼저 일반 볼린저밴드 RSI 조합부터 보겠습니다. 볼린저밴드 상단을 터치했고 RSI도 70 이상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 포지션에 진입했습니다. 하지만 진입 직후 가격은 오히려 계속 상승했고 결국 손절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구간을 슈퍼 RSI 볼린저밴드를 확인해보면 하단에 녹색선이 유지되고 있고 방향도 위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상승 추세가 여전히 강하게 진행 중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신호만 보더라도 숏 진입을 피하고 손실을 방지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다시 한번 볼린저밴드 상단을 터치하고 RSI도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볼린저밴드 RSI 전략대로라면 매도 포지션에 진입하게 됩니다. 하지만 결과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가격이 계속 상승했고 결국 또 한 번 손절이 발생하게 되었죠. 반면 슈퍼 RSI 볼린저밴드를 함께 참고했더라면 이번에도 하단의 녹색선이 유지되며 상승 추세가 지속 중이라는 신호를 주고 있었기 때문에 무리하게 매도 포지션에 진입하지 않고 손실을 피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에는 볼린저밴드 하단을 터치하면서 RSI가 30 이하로 하락해 일반적인 기준으로 보면 과매도 구간에 도달했기 때문에 매수 포지션에 진입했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이후에도 계속 하락했고 결국 손절이 발생했습니다.
반면 같은 구간을 슈퍼 RSI 볼린저 밴드로 확인해보면 하단의 하락 추세를 나타내는 빨간 밴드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하락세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신호를 충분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슈퍼 RSI 볼린저 밴드를 참고했다면 매수 포지션에 진입할 근거가 없었고 그만큼 불필요한 손절도 피할 수 있었던 구간입니다. 이제부터는 슈퍼 RSI 볼린저 밴드를 실제 매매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가격이 하락하면서 슈퍼 RSI 볼린저밴드 지표의 하단을 터치했고 동시에 RSI도 과매도 구간인 30까지 하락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때 하단 밴드가 여전히 빨간색, 즉 하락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는 신호를 주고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매수 포지션에 진입하면 추가 하락으로 손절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역시나 가격이 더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잠시 뒤 슈퍼 RSI 볼린저 밴드의 색이 빨간색에서 회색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이 회색 구간은 추세 전환 또는 횡보 가능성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제서야 비로소 매수 타점이 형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앞서 설명한 일반 볼린저밴드 RSI 전략만을 믿고 진입했다면 마이너스 4.3%의 손실을 입었을 수도 있었겠지만 슈퍼 RSI 볼린저 밴드를 활용했다면 정확한 진입 시점을 판단하고 손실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RSI를 추가해보면 이 회색 전환 지점이 매수 타점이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수 포지션 진입 이후 가격은 상승했고 슈퍼 RSI 볼린저 밴드의 상단을 터치했으며 과매수 영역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하단 밴드는 여전히 녹색, 즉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익절하지 않고 조금 더 기다려보기로 합니다. 이후 밴드 색상이 녹색에서 회색으로 전환되었고 이는 추세 전환 가능성을 시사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매수 포지션을 익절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하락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을 보고 매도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매도 포지션 진입 후 가격은 실제로 하락세를 보였고 밴드 색상도 회색에서 빨간색으로 전환되며 본격적인 하락 추세가 시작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상대로 가격은 더 깊이 하락했고 이제 과매도 영역까지 도달했습니다. 일반적인 볼린저밴드 RSI 전략이었다면 이 지점에서 숏 포지션을 익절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슈퍼 RSI 볼린저 밴드는 여전히 빨간색, 즉 하락 추세가 유효하다는 신호를 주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며 추가 하락을 노려볼 수 있었습니다. 예상대로 가격은 더 하락했고 이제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서 밴드의 색이 빨간색에서 회색으로 바뀌며 바닥이 형성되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이 자리를 매도 포지션 익절 타점으로 판단하고 동시에 매수 포지션으로 전환합니다. 진입 이후 가격은 상승했고 밴드 색상도 회색에서 녹색으로 바뀌면서 상승 추세가 시작된 것을 보여줍니다. 예상대로 강한 상승세가 이어졌고 장대 양봉이 출현하면서 시원한 상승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결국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하며 과매수 영역에 도달했지만 밴드 색이 여전히 녹색이기 때문에 익절하지 않고 추세 지속을 더 지켜보기로 합니다.
이후 색상이 녹색에서 회색으로 바뀌는 순간 추세 전환 가능성이 생긴다는 판단 하에 매수 포지션을 익절하고 매도 포지션으로 전환합니다. 슈퍼 RSI 볼린저 밴드의 가장 큰 장점은 상승세가 끝나고 하락세로 접어들기 시작하는 시점 혹은 저점에서 반등이 시작되는 시점을 색상의 변화만으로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저점 반등 시점에서 색이 회색으로 바뀌는 순간 정확하게 바닥을 포착할 수 있었다는 것이 슈퍼 RSI 볼린저 밴드의 강력한 매매 보조 능력을 입증해줍니다. 특히 슈퍼 RSI 볼린저 밴드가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시점은 가격상으로 보면 이미 어느 정도 바닥에서 반등이 시작된 후의 지점이기 때문에 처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매수 진입이 다소 애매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보면 슈퍼 RSI 볼린저 밴드는 주로 최저점과 최고점 부근에서 롱 숏 진입 신호를 포착해주는 경향이 강합니다. 즉, 단순히 조금 늦은 신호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추세의 확실한 전환 지점을 잡아주는 강력한 도구인 셈이죠. 예를 들어 우리가 추세 전환을 포착하기 위해 자주 사용하는 대표적인 지표 중 하나가 MACD입니다. MACD에서는 보통 파란색 MACD 선이 시그널 선을 상향 돌파하는 지점을 매수 타점으로 인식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보면 해당 신호는 바닥에서 이미 가격이 꽤 상승한 뒤에야 발생하기 때문에 실전 매매에서 사용하기엔 진입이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슈퍼 RSI 볼린저 밴드는 바닥권에서 이미 매수 신호가 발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슈퍼 RSI 볼린저 밴드는 실전에서 훨씬 효율적인 매매 전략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매도 포지션에 진입한 이후 가격이 하락하고 슈퍼 RSI 볼린저 밴드의 색이 빨간색에서 회색으로 전환되는 지점에서 매도 포지션을 익절하고 매수 포지션으로 전환해 주겠습니다. 이후 가격은 상승세를 보였고 슈퍼 RSI 볼린저 밴드의 색도 상승이 멈추는 회색 구간으로 바뀌는 시점에서 매수 포지션을 전량 익절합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본 볼밴 RSI 전략의 가장 큰 단점, 추세장에서 큰 손실을 입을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가격이 상승하면서 볼밴 상단을 터치하고 RSI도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을 때 많은 분들이 매도 포지션에 진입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가격은 계속 상승하며 손실로 이어졌죠. 그런데 슈퍼 RSI 볼린저 밴드를 함께 참고해보면 같은 상황에서도 밴드 상단에 터치했지만 슈퍼 RSI 볼린저 밴드는 아직 과매수 영역에 도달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밴드가 녹색, 즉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매도 포지션에 들어갈 이유는 단 1도 없었던 자리였습니다. 실제로 슈퍼 RSI 볼린저 밴드에서는 녹색에서 회색으로 전환될 때, 즉 상승 추세가 멈추는 시점에서 매도 진입을 유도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기존 저항선으로 작용했던 가격대를 양봉 캔들이 돌파한 자리라는 것을 차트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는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슈퍼 RSI 볼린저 밴드가 제시하는 두 번째 매매법, 바로 돌파 매매 타점입니다. 볼린저밴드 상단 돌파, 슈퍼 RSI 볼린저밴드 색상은 녹색, 중심선 상향 돌파, 기존 저항대 상향 돌파. 이런 조건이 모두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강력한 매수 타점이었고 실제로 가격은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일반 볼린저밴드 RSI 전략을 보겠습니다. 가격이 하락하며 볼린저밴드 하단을 터치, RSI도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기 때문에 매수 포지션에 진입했지만 역시 가격이 더 하락하며 손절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슈퍼 RSI 볼린저 밴드를 보면 밴드 하단은 터치했지만 아직 과매도 영역까지 도달하지 않았고 하단 색상은 빨간색, 즉 하락 추세 유지 중, 중심선도 하락 돌파, 게다가 기존 지지선 역할을 했던 가격대마저 하락 돌파한 상황입니다. 이 모든 조건이 충족되었기 때문에 매도 포지션 진입 후 강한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이 슈퍼 RSI 볼린저 밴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슈퍼 RSI 볼린저 밴드의 신청 방법은 댓글에 슈퍼 볼린저 밴드 이렇게 남겨주시고 영상 하단 더보기에서 카톡 링크를 클릭해 숫자 1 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슈퍼 RSI 볼린저 밴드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슈퍼트레이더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